연초에는 수익이 많이 나. 연수익이. 현금 투자 운이 있어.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22년도 상반기 전체적인 운을 띠별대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걸 다 믿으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참고사항은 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22년도 닭띠를 전반적으로 보면 93년생 관리직이나 교직이나 의사, 디자이너가 참 잘 어울려요. 왜냐하면 이 닭띠들이 이 영감과 예지력이 뛰어나고 이 기술이 뛰어나서 디자인이든 미술, 예체능, 예술계통이 참 잘 어울립니다. 연금이 있어갖고 이쪽으로 꾸밀 걸 이쪽으로 꾸미질 않아. 정확하게 그 연금대로 자기 촉대로 나가거든. 그러니까 의사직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직장을 다니는 이제 교직들이나 관리직들은 옮기면 안 돼. 오래 못 붙어 있어. 왜 그러냐면 그러면 성질 때문에 자존심은 세거든. 그러니까 그것만 좀 죽이고 살면은 금전 손재 없고 남한테 너무 베풀려고 하지 마세요. 항상 뒤통수 배신수가 많아. 그러니까 이런 것만 주의해서 잘 넘어가고. 81년생 42세 경찰이나 행정직, 여기 이것도 의술 예능 쪽이 참 좋네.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조금 직장을 잘 보되 한껏 지금 직장이든 어디든 내 위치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실수할 일이 있어. 왜? 귀가 여리거든. 팔랑귀야. 그래서 남의 꼬임에도 잘 넘어. 경찰도 깡패 새끼들한테 연루가 돼갖고 깡패 새끼들하고 얘기하다가 2년이 되면 떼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 중심을 똑바로 잡아야 돼. 42살이 중심 없이 그냥 흔들릴 게 너무 많아. 중심 없이. 왜냐면 귀가 여리고 마음이 여려서. 그래갖고 흔들릴 경우가 많으니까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고, 예능 계통도 굉장히 좋아요. 예능 계통은 여러 방면이 꼭 뭐 예능이라고 해서 체육, 뭐 운동 또는 미술, 음악만이 예능이 아니잖아. 방송을 찍는 사람들 또는 뭐를 하는 사람들, IT 뭐를 만드는 사람들, 이런 것도 다 그 예능에 디자이너, 상업 디자이너 같은 것도 좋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그건 내 일에 집중만 하고 내 중심만 똑바로 갖는다면은 실패수가 없는데, 그걸 못 해놔서 마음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루에도 12번씩 도산마 산도산 말명 마냥 우울했다 좋았다 우울했다 좋았다 튀었다 기분이 막 좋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또 갑자기 이상해져. 요런 것들만 조절을 잘한다면 덧없이 좋지. 차갑고 외적으로 보면은 차갑고 다가서기 어렵지만 속은 여리기 여려갖고 눈물도 많아. 여자가 눈물 많은 건 이해하는데 남자가 눈물 많은 거는 조금 바꿔요. 밝은 기운 쪽으로. 밝은 기운 쪽으로 바꾸되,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게 뭐냐면 분명히 이제 그렇게 해서 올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로또나 주식 사는 건 좋은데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돈이 들어와서 길이 열리잖아. 하늘이 돈짝만 해줘. 그거를 죽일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 나한테 능력이 생길수록 죽여야 돼. 우리 할아버지 말씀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했어. 조금만 금전이 지금보다 나아지고 올라가면 하늘이 돈짝만 해갖고 뿌리기 바빠. 잘난 척하고 어깨가 하늘을 치받지 이러고 다니면서 그거를 죽이고 살아야 노후가 괜찮아. 지켜야 돼. 지금부터 들어오는 재물이나 재산이나 내 문서나 지킬 줄 아는 자만이 노후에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살아. 근데 그걸 못 지키면 깡통차. 사람들이 다 배신해. 나한테 도움 받고 내가 도움을 줬던 사람들도 있을 때만 아유 회장님 사장님 똥꾸녀 긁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먹고는 나중엔 배신해. 그러니까 그런 인생이 노후에 되지 않으려면 있을 때 내가 지켜야 돼. 특히 닭띠들이 그게 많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유념한다면은 괜찮아. 그리고 인간의 배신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잘하고요. 주변 인간 너무 믿지 말아요. 그리고 69년생 54세. 아유 음식 좀 괜찮네. 그리고 금융보험도 괜찮아요. 금융 쪽이 더 좋지 보험보다는. 근데 음식점도 괜찮아 장사. 왜냐면 의외로 입맛이 까다로운데 잘 맞춰. 간을. 이 손끝에 이런 것들을 잘 만지고 잘 만들고 그래서 음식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잘 선택을 해서 본인에 맞는 거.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이거는 점사를 떠나서 얘기해 줄게. 사람과 사람, 인간과 인간으로. 어? 보면 누구든 내가 그 직장하고 나하고 취미나 모든 게 맞아야 돼. 그래야 오래가고 정진을 할 수 있고 추구할 수가 있고 그냥 노력해서 열심히 뭐라도 하려고 하지. 정말 나는 이 직장은 안 맞는데 개 끌리듯 소 끌리듯 그냥 끌려가서 하는 건 아니야. 나하고 맞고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직장을 잡든 장사를 잡든 영업을 하든 하면은 성공할 확률이 커. 왜? 추진성이 있거든 닭띠들이. 단지 귀가 좀 여려서 흔들거리는 게 있고 남한테 잘 속아. 잘 속고 막말로 사기꾼도 될 수가 있거든. 귀가 여려서. 왜? 이거 하면 돈을 이렇게 해서 혹 번다. 많이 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 당장 먹을 길이 없고 내가 무슨 뭐 지금 능력이 없어. 거기에 혹 빠져서 나쁜 일에 연루가 될 일이 있어. 그래서 교도소 갈 일. 그러니까 요런 사기술에 잘 넘어가. 그러니까 사기를 안 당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고 재물이 들어오고 문수가 들어오고 내 재산이 늘려갈 때 지킬 줄 아는 자만이 노후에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손 안 벌리고 자식한테까지도 인정을 받고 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런 것들만 주의해서 잘 넘어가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57년생 66세 미용이나 의상 또 부동산 너무 좋아. 투자운도 들었어. 로또 사세요. 주식 타고. 근데 다 66세가 다 좋다는 건 아닌데 개 중에서 한 50, 60%는 주식이나 로또 괜찮다는 얘기야. 왜냐면 투자운이 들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주의하고. 그런데 한 가지, 운이 아무리 대운이 들면 뭐해. 하는 말 있잖아. 운이 너무 좋아도 뭐가 껴? 마가 끼고 사가 끼지. 운이 좋아서 쭉 갈 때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있잖아. 나 운 들었나 봐. 뭐가 일이 잘 풀려. 부동산도 잘 팔리고 돈이 좀 들어오네. 천만에. 운이 너무 좋아도 마가 끼고 사가 껴. 그래서 무당들이 권하는 게 있어. 운맞이굿들을 많이 해라. 운이 신에서 주는 운이기 때문에 그 운을 열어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본인들한테 딸려서 하든 말든 본인이 열어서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왜? 이거 안 하면 죽는다 소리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그러니까 본인 수에 딸린 거야. 그러나 될 수 있으면 운이 들어왔을 때 운을 여는 게 좋고, 또 한 가지는 부동산 운영하는 분들, 지금 66세에 부동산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부동산 운영을 하다가 소개를 했는데 잘못 소개를 해서 땅 주인 따로 건물 주인 다른 걸 모르고 소개를 했다가 송사에 연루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사기꾼들이 뭔가를 그 서류를 조작해서 오는 경우가 많죠. 대신 물어줘야 돼. 그 수에는 있어요. 사기를 당하는 수에. 남이 사기를 당하는 수에 내 책임이 들어가는 수. 그러니까 소개를 하고 인연을 갖고 그거를 계약을 칠 적에 부동산 하시는 분들 본인들이 그 사람들의 그 주인들이 확실한지 아닌지 주민등록증이 확실한지 하고서는 손님을 끌어서 계약을 철저하게 해주셔야 본인한테도 손해가 없고 본인이 소송에 당하지도 않고 물어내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잘 넘어가고, 투자운이 들었어요. 본인이 부동산을 하지만 땅에 투자를 하거나 또는 주택이나 아파트 투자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잘하고, 그리고 여자분들이 만약에 미용을 하거나 남자분들이 미용하는 건 나쁘지 않아. 이름 나고 호명나. 진작금에 해외수가 있었는데 못 간 사람도 있어. 미용을. 기술이 부족해서 노력을 안 해서.
노력을 해서 뭔가를 추진성 있게 열정 있게 했으면 미용으로도 해외에서 날릴 수 있다니까. 그래서 해외에서 성공을 하는 수야. 근데 노력을 안 해갖고 그냥 동네 장사나 하고 뭐 별 큰 적이 없이 넘어가는 수인데 욕심만 부리지 마셔. 투잡은 안 돼. 투잡은 망해먹는 일이야. 그러니까 그거 주의 잘 하시고, 아유, 45년생 78세 학자나 예술인이나 의술이나 공예 이런 쪽 상당히 좋아요. 닭띠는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든 땅이든 뭘 살려면 뭐가 좋은지 아세요? 전답 또는 대지를 사야 돼. 그러면 그것들이 변경이 와서 그게 재산이 늘어나고 땅이 늘어나는 수야. 그러니까 전답하고 대지가 참 잘 어울려. 임야는 안 돼. 임야에 투자했다는 아주 망그러지고 사그러지고 망해. 그 부동산에 잘 아시는 분들 무슨 말인지 알 거야. 그러니까는 요런 것들 주의 잘하고, 연초에는 수익이 많이 나. 연수익이. 현금 투자 운이 있어. 현금 투자, 현금을 투자했을 때 1월에서 6월 때 상반기 연초지. 연초에는 투자운의 길이 열려. 그리고 특히 78세는 지금 무슨 명품백, 뭐 명품 옷, 명품 바지 이거 다 소용없어. 건강에 뭐가 필요한지 알아요? 좋은 공기. 산천에 내려가셔서 공기 좋은 데서 사시는 건 나쁘지 않고, 왜냐면 우한 질병으로 공기 중의 일로 인해서 내가 생명이 위태로워. 공기 질 좋은 곳을 찾아서 유산소 운동을 좀 많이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안에 특히 78세 분들은 너무 약해지셨어, 몸이. 그리고 면역성도 너무 떨어졌고, 이 나이 되면 다 떨어진다지만 다는 아니야. 그 중에 7, 80%가 안 좋아. 3, 40%는 그나마 건강하게 살 수 있어. 공기질이 안 좋아도인데 요 70%가 안 좋아요. 그래서 환경을 바뀌어야 돼. 친환경적으로. 이 호흡기 기관지를 많이 치는 수야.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공기질이 안 좋은데 안 좋잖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얘기를 한 거니까는 78세 그 분들 잘 들어서 이거 참고사항 잘 해주시고, 그래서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정성껏 댓글을 써드릴 것이고, 구독하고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